그날 밤도 그녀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내 몸 위에 올라앉아 그녀는 다시 나를 채근했다. 그녀의 허벅지가 내 허리에 밀착되어 더없이 안온했다. 함께 떠나고 싶어요. 한번 떠나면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올 수 없는 그런 여행을 하고 싶어요. 남미와 로키와 케냐 그리고 이집트로 가는 거예요. 네팔에선 트레킹도 하고 치앙마이에서는 코끼리를 타고 밀림을 누비는 거예요. 씨디 복제 따위는 잊어버리고 말이에요. 비행기 값을 빼고 오백만 원이면 육 개월쯤은 넉넉히 돌 수 있대요. 아, 천만 원 있으면 일 년은 문제없고요. 나도 돈 있어요. 월세 보증금을 빼면 되거든요. 나는 열심히 일하기 시작했다. 통신망을 돌아다니며 부지런히 광고를 올리고 아침이 되면 지웠다. 낮에도 게시되어 있으면 경찰이나 감시자의 눈에 띌 우려가 있었다. 주문이 몰려 들어왔다. 씨디 한 장에 온갖 프로그램이 다 들어있는데 만 원, 이만 원이라면 혹하지 않을 사람은 적었다. 삐삐가 하루 종일 울려댔고 우체국과 은행을 부지런히 오갔다. 잠이 부족했다. 게임 씨디도 많이 나갔다. 씨디 레코더는 분주히 복제품을 구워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주문이 폭주하기 시작했다. 하루에 오십만 원어치를 팔아치웠다. 그녀를 만나기 전엔 하루에 평균 오만 원이면 좋겠다. 그녀를 고용한 후에도 십만 원이면 넉넉했다. 하지만 떠나야 했으므로 나는 갑자기 성실해졌고 그러자 돈이 굴러 들어오기 시작한 것이었다.
돈이 모이고 일이 분주해질수록 그녀가 우울해지는 날이 많아졌다. 그녀는 낮에 일했고 나는 밤에 일했다. 건물주를 만나 사무실을 빼겠다고 말했다. 보증금은 다음 사람이 들어와야 주겠다고 했다. 부동산 업자 얘기로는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겠다고 했다. 그러다 문득 나는 이 어둡고 침침한 공간을 돌아보게 되었다. 빛도 낮도 밤도 없는 이 공간. 떠난다는 일이 처음으로 두려워졌다. 킬리만자로의 표범은 왜 눈 덮인 정상에서 얼어 죽었는가? 나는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킬리만자로로 오르기 위해 석 달 동안 새벽 신문을 돌린 남자와 나는 무엇이 다른가? 다리를 잘린 불구의 비둘기들이 청계고가 아래 살고 있다던데 왜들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걸까? 그러나 그런 돌아봄은 잠깐이었다. 나는 다시 고개를 돌리고 일에 열중했다. 이미 미세한 균열이 내 삶을 흐트러 놓았고 나는 떠난다는 것 말고는 생각하지 않기로 했다.